이런 활동을 더 이상은 못할 것 같아요. 예. 최대 일 년 보증 자체 warranty, 수리 걱정 없는 차나두 점검센터, 출고 전 꼼꼼한 검수, 리프트 필수 점검, 다양한 정보까지 끝까지 책임지는 중고차는 차나두. 안녕하십니까, 차나두 이시한 대표입니다. 제가 십일월 달부터 지금 이월 초니까 한 삼 개월 정도 영상을 제작하지 못했습니다. 아예 손 놓을 순 없고 저희 직원분들이 물심양면 도와줬는데 사실 이유가 있었어요. 제가 뭐 허위 매물을 잡고 이러던 과정에서 고소 고발건들이 좀 있었고, 그 중에 특히 한 건의 재판이 좀 진행되고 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많이 좀 불리했고, 불리했던 이유는 환불 과정에서 제가 거칠게 하던 것도 있고 뻔뻔하거나 너무 뉘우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은 제가 법적 처벌을 감수하더라도 영상으로서 신상을 공개하고 얼굴을 공개하고 이랬던 적이 몇 번 있었잖아요. 근데 그런 게 법적으로 정말 안 좋게 다가왔고, 그런 거는 법에서는 인정해주지 않더라고요. 좋은 활동으로. 그러면서 강도 높은 수사를 받고 하면서 재판 과정에서 영상을 올리고 이런 게 굉장히 불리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한 삼 개월 정도를 영상을 하지 못했었어요. 그러면서 많이 궁금해 하시기도 하셨을 거고 또 많은 뭐 추측도 하셨을 건데, 지금은 이제 재판이라든지 이런 게 다 해결이 됐고 결과도 나오고 이제 끝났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사기꾼을 잡는다든지 이런 활동을 더 이상은 못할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너무 아쉽고 도와드리는 게 참 뿌듯했고 좋았는데 제 주변 사람들까지도 너무 힘들게 만들더라고요. 제 가족들 너무 힘들어했고 저희 직원들도 너무 많이 힘들었을 거고, 제가 한 삼 개월 정도 영상을 손 놓으면서 회사도 사실 많이 엉망이 되었습니다. 저부터 살고 제 주변을 먼저 돌봐야 되는데 더 이상은 이렇게 활동할 수 없구나, 법의 테두리에서는 절대 우리를 좋게 봐주진 않구나, 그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많이 느꼈고, 근데 이제 그런 활동을 할 수 없다고 해서 안 도와드리거나 그럴 거는 아니에요. 더 이상 영상으로는 쓰지 않을 거고, 사실 법보다는 이렇게 영상으로 하면서 도와드리는 게 빠른 걸 알았고 그게 정답이라고 생각했는데, 그러면 이제 제가 너무 위험해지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 피해자분들이 도움을 요청한다고 하시면 법적으로 조금 느리더라도 정당하게 확실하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들을 영상으로 안 쓰더라도 서포트 해드리면서 도움은 계속 드릴 거니까 그런 거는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다만 이제 시원시원한 영상, 누군가를 이렇게 도우면서 누군가를 까는 영상 이런 거는 앞으로 제 채널에서는 보시기 힘들 거고, 이제는 이제 중고차 딜러로서 저희 차나두를 찾아주시는 차나두 고객님들께 좀 더 집중하는 영상으로 계속 찾아뵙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많이 힘들었는데 이제는 다 해결됐으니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, 아 근데 진짜, 진짜 힘들더라고요. 법적 다툼이 한다는 게 제가 너무 쉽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 법을 어기는 거 알고 있었는데 그래도 좋게 봐주지 않을까, 이게 공익성이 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했는데 절대 그렇게 봐주지 않더라고요. 이런 활동이 앞으로도 다른 분들도 많이 좀 위축될 건데, 그러면서 허위 매물 이런 게 다시 성행하지 않을까 걱정도 되는데 제발 그런 일은 안 일어났으면 좋겠고, 그동안 많이 궁금해 하셨을 분들을 위해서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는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이제 다음 주면 설 연휴인데 설 연휴까지는 제가 좀 마음을 추스리고 마음을 좀 많이 다쳤어요. 다치더라고요. 근데 이제는 다시 한번 웃으면서 힘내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쉬는 동안 쌍꺼풀 많이 이뻐졌죠? 자연스러워진 것 같아요. 쌍꺼풀 한 것도 구독자분들 조금 더 좋은 이미지로 다가가기 위해서 했는데 여러모로 잘 된 것 같아요. 이제는 저희 차나두 고객님과 제 주변 사람과 저를 중점을 두고 돌볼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 앞으로 좋은 컨텐츠 많이 찍도록 하겠습니다. 회사가 많이 힘들어요. 많이 도와주세요. 차량이 필요하시면 차나두로 찾아주시고 문의 주시면 정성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정직하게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시안이었습니다.